줄 아니겠지? 아, 너무 귀엽다.
어, 좀 괜찮은데?
어, 진짜.
우와. 우와. 전시. 아니라 피규어야? 아. 눈이 좀 무서운데? 그니까 원래 저거 놓지 않나?
근데 얘 나오는 거. 얘가 나와.
어, 나와?
아니, 골라야 돼.
골라야 돼?
응. 아. 확신해? 거기야? 어, 아.
F, E, G, E.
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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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. 난 D.
에? 랜덤이 돼?
음, 어딜까?
난 아래쪽에, 아래쪽을 추천할게.
아, 아 여기. 어때?
좋은데?
D, D가 있을 것 같지, 뭐야.
나? 와, 커플이다.
역시 우린 친구.
<laughs> 나는 G도 괜찮을 것 같아.
응, 아니, G가 진짜 이뻐.
피규, 피규어가 아니라면 G?
과연. 야, 진짜 새삥이야.
진짜 랜덤? 안 보고 그냥.
시련을 넘어. 어? 어? 미쳤다.
아, 우와.
야, 넌 좀 레미 같다.
어디가?
약간 요런 데가. 너는 레미 같지도 않은데? <laughs> 나 무슨 파르페 집에서 나눠준 부츠 같지 않음?
어...
술, 술.
술, 술 있어. 사천 원. 어, 어, 육천 원, 오천구백 원. 근데 현지에서는 사천 원이었어.
랜덤으로 고르는 거야?
나 아까 두 번째? 여기 두 번째 이거. 아, 칼, 칼을 챙겼어야 되는데.
네. 뭔데?
응?
뿌링크스? 뭔데?
턱시도스. 나 진짜 이거만 아니면 된다 했는데.
<laughs>
어.
한교동.
아, 안경은 귀엽다.
귀여워? 너.
어.
아!
진짜 귀여워.
야, 이거 진짜 귀엽다.
나도 할걸. 아, 해야겠다.
얼마에?
이거 두 개 해가지고 막 만 얼마? 이렇게 팔던데? 왜냐면 이거 술 좋아하는 사람들이 사니까. 잠깐 이전.
피크민!
야, 돌, 돌 까봐, 돌 까봐.
이거 하나 까주세요.
나 얼음은 뭐야? 아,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끄면 가방에 달아야겠다. 우와.
야, 이거 표현이 대박임. 봐봐.
그니까. <gasps>
음, 미쳤어.
나 피크민 안 하는데 피크민 마음에 드는데?
그치? 아니, 이건 진짜 투명해서 더 이쁘다니까? 얼음이?
오!
영롱해.
이건 뭐야?
이거 그냥 하나 해?
아!
<laughs> 옛날에 사가 그때, 그때 너한테 흰, 흰수염 줬던 거.
뭐야, 사... <laughs>
그거야, 흰수염.
어, 그때 했어?
응.
삼 대장이네? 어, 이거는 쓸만한데?
응.
딱.
대박.
거울 아니야?
그 하얀색만 거울일걸? 날개 이렇게 띵 나오는 거?
뭐? 진짜?
어, 나 그런 걸로 알고 있는데? 이거 거울 아닐걸?
왜 어떻게 하나만 거울이야?
어? 내 거랑 다른가?
응? 니 거 아니야?
어? 아니, 해봐봐.
이...
응?
네. 쓸만한데?
나랑 다른 거야.
이 뭔데? 보자.
나는 그냥 보관함.
응.
진짜? 너 큰 거 아니야? 헐, 이거 뽑을걸! <laughs> 니가 거울이라, 니가 거울이라 그랬는데?
헉!
귀여워.
그래서 나는 이거보다 색이 좀 더 진해.
헉, 진짜?
핑크색이. 어. 아, 이거 귀엽다. 잠깐만.
야, 진짜 예쁜데?
야, 괜찮은데? 아니, 근데 귀엽다.
뭐 랜덤 나쁘지 않네. 썼어.
귀여워. 구분 나와. 귀여워. 고구마. 이렇게 한 번 더 해줘.
남산.
뷰가 좋네요.
아, 뭔가 속이 좀 뻥 뚫리는 것 같아.
그 아이스티 먹어서 그런 거 아니야?
아, 그래? <laughs> 어쩐지 시원, 시원하고 좋더라.
<laughs> 그냥 시원해서 그런 거야, 그거. 왜 안 해? 진짜 비워서 안 하나?
어, 깜짝아. 아니야.
어,
반대편이었어. 아, 뭐야?
무지개다. 아, 노래 너무, 너무 별론데요, 음지? 티엔미미.
맛있겠다.
보여줘. 왜? 응. 역시 휴가 시즌.
이거 너무 비싸.
녹음 되는 거 맞아? 녹음 되는 거 맞아?
응.
음.
뭘, 뭘.
해보세요.
나는 이거.
음.
이거, 이거, 이거.
어.
이건 뭐지? 어, 일단은 얘는 아니고. <laughs> 일단 두 개 중에 하나인데. 자.
누군데? 저는 이게 싫어요.
저 진짜 별로다.
그러니까 개별로야.
최악이다.
안 봤다? 안 봤다?
어?
구름이. 한번 해볼게요.
안 하는 게 낫지.
육천구백 원이니까 제가 해볼게요. 저는 괴수 팔 호가 안 나왔으면 좋겠어요. 진짜 제일 극혐이거든요.
나도.
진짜 극혐이거든요. 나오지 마라.
진짜.
상품이 나왔습니다.
엄마? 아, 홍대에서 못 봤던 것도 많다.
음.
뭔가요? 오! 과연.
빨간색인데?
와, 코코요.
어.
성코요미.
<laughs>
해줄게.
어? 아니, 너
어, 우리 왜 이래? 왜 중복 파티야?
그만 나와.
내가 뽑아줄게.
뭔데?
뭔데 뭔데? 진짜 나와요? 나 봐봐, 아까 노란색이었어. 저 사람. 야, 내가 진짜 뽑아줬어. 드디어. 고마워. 악수. 야, 이거. <laughs> 우정을 지켰다. <laughs>
나왔다. 개별로다 그거.
이거 진짜 별로임. 이것도 별로고.
와, 너무 별로다.
이게 제일 좋아.
아, 역시 동전이 최고지?
이거 동전. 음. 아, 저 동그라미?
빨간색인 것 같은데? 어.
아니야, 나 전화기 한번. 어, 이거, 이거 제일 좋다.
그러니까 다 괜찮은데?
검은색 제일 좋아.
검은색이 질리긴 해.
어.
뭐야? 뭐야? 분홍색? 분홍색이야? 회색이야? 회색인가? 핑크인 것 같은데? 응, 나쁘지 않네. 응.
그래, 전 이거 카메라를.
네.
Let's go. 다람쥐, 다람쥐 우, 다람쥐 우, 다람쥐 우.
다람쥐. 다람쥐 제일 싫어. 다람쥐 최악이요.
다람쥐 최악.
상품이 나왔습니다.
아니, 북충만 돌았는데 왜 이렇게 됐지?
아, 빨간색이네. 옛날 옛날 그거다. 아, 그래? 우리 초딩 때 맞지? 괜찮은데? 근데 뭔가 다는 못 갈 것 같아. 오, 이거 메인이야, 메인. 아, 진짜? 어, 잠깐만. 야, 이거 그거랑 다른데? 에? 목록이 달라. 야, 아니 아니야. 아니 아니야. 이거 믿을 수가 없어. 목록이 다르다. 이거 완전 다른데? 뭐야? 크기가 나. 헐. 아.
눈.
미친.
귀엽다.
드디어.
음, 눈 귀엽. 이거 뽑힌데.
이거 일 번 하고 말하고 이 번 한 번 더 누르고 전쟁인 거고. 한 번.
아, 재밌다.
귀엽다. 근데 그 다음
몰라? 한 명 있지?
개 이쁘다. 아, 너무 마음에 드는데?
수박 주스 너무 맛있게 생겼는데?
진짜 맛있겠다.
아, 머리 진짜 커. 머리 짱 커.
자세 개웃기네.
응. 아저씨 같아, 자세.
아저씨긴 해.
그치, 그치. 응. 코요미? 네 개.